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하나님 앞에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의 말씀 잠언 22장 17절에서 29절 말씀입니다. 너는 귀를 기울여 지혜 있는 자의 말씀을 들으며 네 지식에 마음을 둘지어다. 이것을 네 속에 보존하며 네 입술 위에 함께 있게 함이 아름다우니라. 내가 네게 여호와를 의뢰하게 하려 하여 이것을 오늘 특별히 네게 알게 하였노니 내가 모략과 지식의 아름다운 것을 너를 위해 기록하여 네가 진리의 확실한 말씀을 깨닫게 하며 또 너를 보내는 자에게 진리의 말씀으로 회답하게 하려 함이 아니냐. 약한 자를 그가 약하다고 탈취하지 말며 곤고한 자를 성문에서 압제하지 말라. 대저 여호와께서 신원하여 주시고 또 그를 노략하는 자의 생명을 빼앗으시리라. 노를 품는 자와 사귀지 말며 울분한 자와 동행하지 말지니 그의 행위를 본받아 네 영혼을 올무에 빠뜨릴까 두려움이니라. 너는 사람과 더불어 손을 잡지 말며 남의 빚에 보증을 서지 말라. 만일 갚을 것이 네게 없으면 네 누운 침상도 빼앗길 것이라. 네가 어찌 그리하겠느냐. 네 선조가 세운 옛 지계석을 옮기지 말지니라. 네가 자기의 일에 능숙한 사람을 보았느냐. 이러한 사람은 왕 앞에 설 것이요 천한 자 앞에 서지 아니하리라.
예전에 신촌을 놀러가 보면 또 그리고 그곳을 지나갈 때면 자주 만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신촌뿐이겠습니까? 여러 각 전국 지역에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이 표정이 아주 밝지만 어딘가 좀 어색한 사람들이었어요. 그리고 머리를 바짝 쪼매고 등에는 백팩을 메고 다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리고 누군가를 찾듯이 사람들의 얼굴을 세밀하게 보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어김없이 그들은 딱 사람을 찾자마자 말을 걸기 시작하죠. 얼굴에 복이 넘치시네요. 이 근처 사세요? 아, 죄송한데 제가 길을 좀 물어볼게요. 인상이 참 좋네요 라고 말을 걸어옵니다. 저도 어김없이 그들이 제 앞에 오면은 제 얼굴을 보더니 아, 인상이 참 좋네요. 제가 길을 좀 물어볼게요 라고 그 사람들이 말을 겁니다. 그런데 그 사람들이 하는 말과 행동을 보면 분명히 길은 알고 있는데 그들은 모른 척하면서 말을 걸고 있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이 사람들은 두세 세 명으로 모여서 활동을 하는 도를 아십니까 하는 종교를 가진 사람들입니다. 아마 이 종교가 무엇인지 다 아실 것입니다. 이제 신기한 것은 무엇이냐면 이들이 말을 하지 않아도 복장이며 표정이며 하는 행동들을 보면 사람들은 그들의 종교를 맞춘다는 것입니다. 만약에 대화를 하기 시작하게 되면 그들은 200% 들통나게 되는 것이죠. 마치 어떤 아이가 이쪽이 우리 엄마 아빠예요 라고 말하지 않아도 우리가 쉽게 찾아낼 수 있는 것처럼 말입니다. 하나님의 나그네 된 백성들, 그리스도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들의 어법, 표현력, 행동, 문화, 표정, 말을 보면, 그들의 삶을 보면 아, 예수쟁이구나, 그리스도인이구나 하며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2장 12절에 보면 베드로 사도가 흩어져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이렇게 부른 적이 있습니다. 유배된 자와 같고 나그네 된 자와 같고 낯선 자 같은 자들아. 그렇습니다. 우리는 나그네요 또 낯선 자들, 외지인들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러한 정체성, 그리스도인인 것을 들킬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다면 이 땅에 사는 사람들처럼 우리는 언어를 행하지 않고 습관을 보이지 않고 행동하지 않고 문화와 말을 사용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가끔 동양계 외국인, 그러니까 일본인이나 중국인 그런 사람들을 보면 아, 한국 사람인가 할 때가 있습니다. 헷갈릴 때가 있어요. 그러나 그들의 언어와 행동과 표정, 그리고 말에 대한 표현력들, 문화를 보면 아, 이 사람이 외국인이구나 하는 것을 우리는 쉽게 알게 됩니다. 그들이 아무리 한국에 오래 있었어도 한국어를 유창하게 한다 할지라도 그들의 모습이나 표현력을 보면 어딘가 본토 사람들과는 다르다는 것을 눈치채게 된다는 것이죠.
이 세상을 사는 사람들이 우리의 언어와 행동과 문화, 표정과 삶, 말, 선택, 그러한 것들을 볼 때면 이 사람 뭐지? 그리스도인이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왜 그렇죠, 여러분? 크리스천들은 이 땅에서 배워왔던 가치들이 아니라 저 위로부터 오는 가치들, 다시 말해 하늘나라의 것들을 가져와서 이 땅을 살아가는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나그네들이기 때문입니다. 외국인이기 때문입니다. 이것을 달리 말하자면 우리는 이 땅에 보냄을 받은 자들, 외국인들입니다. 우리가 믿고 의지하며 따르는 곳은 바로 하늘나라라는 것이죠. 우리의 고향이 어디십니까? 여러분들에게 물어보면 뭐라고 대답하죠? 누구는 전라도, 누구는 충청도, 아이, 나는 서울 사람입니다 라고 할 거예요. 하지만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고향 하면은 바로 하늘나라라고 자신 있게 말해야 될 거예요. 우리는 하늘나라의 사람들입니다. 같은 고향의 출신들이에요. 그리고 우리는 하늘나라의 왕의 말씀을 받들어 사는 백성들입니다. 그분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그분의 교훈을 달게 받고 그것을 마음에 늘 두는 자들입니다. 그리고 삶을 살면서 일상에서 그 내용을 날마다 읊조리며 달게 여겨서 깊이 간직하고 삶에서 입술로 자연스럽게 내보내는 사람들입니다. 왕을 따르는 이 사람들의 삶은 어떻습니까? 가난한 자들을 짓밟지 않고 지위를 이용해 약자들을 억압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늘나라의 왕께서 가난한 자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그들의 신원을 들어주셔서 노략한 자들의 생명을 빼앗으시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그 하나님을 알기 때문에 우리는 가난한 자를 억압하지 않고 그들을 지위로 억누르지 않는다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가난한 자들을 짓밟고 지위를 이용해 약자를 억압하는 것은 1만 달란트 빚졌던 종이 주인의 은혜로 전액을 탕감받고 자신에게 빚진 자를 찾아가 빚을 갚도록 하고 안 갚자 옥에 가두는 것, 그 비유의 이야기처럼 다시 말해 불쌍히 여김을 받았으니 다른 사람을 불쌍히 여기는 것도 마땅하다는 것입니다. 또한 이 땅에 보냄을 받은 자들, 외국인들, 이 크리스천들, 왕을 따르는 자들은 화내는 사람들과 성미 급한 자들, 다른 사람들까지 전염시키는 아주 고약한 성미에도 영향을 받지 않도록 늘 조심하는 자들입니다. 왜냐하면 분냄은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또한 왕의 말씀을 받들어 사는 이 땅의 나그네 된 백성들은 생각 없이 많은 빚을 내거나 다른 사람의 보증을 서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왜일 것 같습니까, 여러분? 왜냐하면 이 땅에서 호화를 누리는 데에 관심이 없기 때문입니다. 금과 은과 모든 재산은 이 땅에 둘 것이 아니라 우리의 고향 하늘나라에 두는 것에 가치가 있기 때문입니다. 소위 말해 로또가 되어서 대박나는 것, 이 땅에서 성공하는 것에 가치를 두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 땅을 지나가는 나그네로 우리는 하늘나라를 향해 가고 있는 객들로서 그저 이 땅에서 누울 수 있는 침상과 하루에 입을 옷과 그날의 음식으로 족하기 때문에 우리는 그렇게 산다는 것입니다. 또한 왕을 본받아 사는 사람들은 어떤 삶을 살아갑니까? 성조들이 세웠던 옛 지계석, 그러니까 토지의 경계표들을 몰래 옮겨놓지 않습니다. 이것이 무슨 말입니까? 그들이 눈치채지 못하게 나의 경계석을 옮겨서 그들의 권리를 침범해서 내 것으로 만든다는 거예요. 다시 말해 다른 사람들의 권리들을 함부로 침범하지 않고 오히려 그들의 권리를 존중해주는 것이 바로 왕을 따르는 사람들, 그리스도인들의 삶이라는 것입니다. 왜 우리가 이렇게 다른 사람의 권리를 존중하며 살아야 됩니까? 왜냐하면 우리의 나라, 하늘나라의 왕께서는 정의로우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그분이 얼마나 악에 대해 심판하실지를 잘 알기 때문입니다. 정의란 무엇입니까? 정의란 억울한 일이 없도록 하는 것입니다. 정의란 약자들의 권리를 돌려주는 것입니다. 정의란 참된 예배로 들어가는 첫 관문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왕을 본받아 사는 백성들은 정의로워야 한다는 것이죠. 정의와 공평이 백성들의 삶 속에서, 사랑과 또 화평이 그들이 속한 공동체 속에서, 사회 속에서 줄기차게 흘러가는 강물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름에 가뭄이 올지라도, 아무리 악조건의 사막일지라도 공의와 정의가 흐르도록 하는 것이 이 땅에 나그네 된 하나님 백성들이 해야 할 일들입니다. 그리고 또한 오늘 잠언의 말씀처럼 그 하나님은, 우리의 왕께서는 그 일에 충성되고 성실한 사람들, 능숙한 사람들을 부르실 것입니다. 이들의 능력도 능력이지만 우리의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무엇을 가장 원하십니까? 성실함과 믿음과 순종을 원하신다는 거예요.
왕의 마음에 꼭 잘 알고 있는 것 같이 행하고 왕의 마음에 꼭 들도록 행동하는 것이 바로 하늘나라의 백성들이기 때문입니다. 이렇듯 한 은퇴하신 교수님께서 재밌게 말씀해 주신 것이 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이 이 세상에서 왕따를 당해도 야, 그래, 나 왕따다, 왕을 따르는 자라고 대답할 기백이라도 있어야 한다고 말씀하셨던 것처럼 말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나그네 된 백성들은 자신들이 왕따인 것을 잊은 채 이 땅을 부러워하고 이 땅에 정착하며 이 땅에 하는 모든 것들을 다 똑같이 취하고 하려고 합니다. 거기서 문제가 많이 발생해요. 우리가 이 땅에 정착하며 잘 되려고 노력하면 노력할수록 우리는 우리의 정체성을 잊어가는 것입니다. 제 아무리 우리가 우리의 자신의 정체성을 잊었다 할지라도 이 땅에 사는 사람들, 이 땅의 본토 사람들은 우리를 보면 말할 것입니다. 저 사람 외국인이네. 우리가 잘 알듯이 본토 사람들은 외국인들이 들어와 영원히 정착하는 것을 싫어합니다. 자신들의 땅이 빼앗기는 것을 싫어하기 때문이죠. 그리고 그 외국인들을 왕따 시킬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나그네 된 백성들, 그리스도인들이라면 그러한 이 땅의 삶에 목매이는 것이 아니라 우리 하늘나라의 왕이신 예수님의 말씀, 또 우리에게 주신 성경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나그네 된 백성들, 또 외지인이며 그리스도인인 여러분들, 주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십시오. 그분의 말씀을 들으며 그 지식에 마음을 두십시오. 그것이 삶에 배어져서 자연스럽게 나올 때까지 말입니다. 무엇이 나오겠습니까? 정의와 공평과 사랑. 쉽게 말해, 다시 말해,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하셨던 것, 그 모든 것들 말입니다. 예수님은 우리 모든 성도에게 이렇게 말씀하신 적이 있습니다. 너희는 이 세상의 빛이라. 내 빛을 사람들 앞에 비추어라. 그러면 사람들이 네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의 너희 아버지를 찬양할 것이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예수님의 말씀이 조금은 더욱 가깝게 느껴지고 이해되셨습니까? 이 말씀대로 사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우리는 이 땅을 지나가는 나그네들이요 이방인들입니다. 하나님, 그러나 주님께서 이 땅에 우리를 보내셨음을 우리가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땅을 살아가다 보면 정착하고 싶고 이 땅의 사람들이 부러울 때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그러나 오늘 이 시간 우리의 정체성을 다시 한번 기억하며 우리가 그 정체성에 합당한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이 말씀을 우리 마음 가운데 깊이 새기며 이 땅의 삶의 방식이 아니라 하늘나라의 방식대로 우리가 살아가기를 원하오니 이 결심을 성령께서 도와주시고 용기와 힘을 주셔서 하나님 끝까지 주님의 방식으로 주님이 기뻐하는 삶으로 하늘나라의 백성의 삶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그렇게 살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을 통하여 하늘나라가 전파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삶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세상 사람들이 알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그 삶을 성실하게 살 수 있도록 이 지혜로운 말씀들이 우리의 삶의 모든 기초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을 주님께 맡겨드리오며 우리의 주인 되시며 왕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님이 가르쳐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